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캐입니다. 아, 요번에 보여드릴 영상은요, 자, 저번에 이어서 이 탄 육성 리뷰인데 몬스터 리뷰죠. 불속성 몹 리뷰를 시작할 거예요. 물속성보다는 양이 많지 않고요. 바로 불속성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몹은요 여러분, 불사제입니다. 자, 두 마리 있는 거 보이시죠? 당연히 시작은 풀시작이고 룬은 신잡, 최대한 빠르게 해놨습니다. 불사제 같은 경우는 뭐 후면역이 아니죠. 그리고 광신, 무적이란 스킬이기 때문에 무조건 선턴을 먹어야 하는 몹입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물브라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물브라 길드전, 길드전 풍라클 물브라 방덱의 파해법, 하드 카운터죠. 불사제입니다. 신잡으로 공속 백팔십 정도 줬고요. 어, 뭐, 더 빠르게 할 수 있으나, 솔직히 말해서, 풍라클, 뭐, 물브라, 불닭, 이론 방덱에선 불닭한테 몇 턴 버텨야 되기 때문에 방퍼와 체포도 챙겨줬어요. 너무 극공수도 좋지만, 그렇게 해버리면 길드전 첫 판에 죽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체력을 줬고 어느 정도 신속 의지를 주는 물브라, 안 빠른 분들보단 거의 제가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쓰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몹이에요 여러분. 꼭 키우시고 뽑으셔야 되는 몹입니다. 두 번째, 불실프. 시타파드 필수 몹이죠. 어, 시타파드에서 다른 건 다양한 덱이 있겠지만 불실프의 이 리더 스킬, 공속 십구와 이 터블런스 때문에 어디든 쓰는 몹이에요. 그냥 모든 시타파드 층에 다 쓰신다 보면 됩니다. 다른 거는 안 써도 되지만 얘는 꼭 필수예요. 시작은 그냥 천천히 뭐 룬을 정말 좋게 주시는 게 아니면 시작은 천천히 그냥 조합을 하시거나 실프 나오면 먹이시면 됩니다. 시작 안 하고 계시는 분도 있는데 룬이 좋으신 분도 많고요. 요즘엔 물론 근데 마부 쿨 타임을 줄여주는 풍펭귄이 나왔기 때문에 시작은 꼭 필요 없어요 여러분. 절, 절망으로 주시면 되고, 그냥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편하게 절체적으로 좋습니다. 하드몹이에요. 자, 불발키리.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저 운동을 계속하였다. 첫 오성이었다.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 운동을 계속하였다.
야, 그만하라고. 오빠 그만하라고 이 새끼야.
아유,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 재탕했죠? 예, 요게 제 첫 번째 오성입니다. 불발. 그 당시에는 정말 오피몹이었고 정말 마, 남들의 부러움도 많이 받았고 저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아했던 몹이죠. 예, 많이 썼고 룬작도 체력 팔십오에 치피도 맞춰줬고 체력, 공격력, 룬도 꽤 좋게 준 몹입니다. 어, 폭보를 줘서 예, 아군의 어떻게 보면 한 턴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서 희생하는 역할로 썼고요. 많은 분들이 요즘 같은 경우는 나오면 시작도 안 하시는데 저는 그 당시에 풀 시작했습니다. 평타까지 풀 시작을 했죠. 했던 몹이고, 현재는 상당히 창고 몹으로 받고 상향을 많이 요청받는 몹 중에 하나입니다. 금, 제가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건 금 일까지는 이 몹이 있다면 그래도 공속 삼십삼 리더기 때문에 걷어내서 속 룬이 없으신 분들은 빠르게 금 일까지는 데리고 가지, 데리고 갈 수 있는 몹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이 삼스가 삼십 퍼센트로 이 턴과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 풍사제와 전혀 다를 게 없고, 없습니다. 정말 안 좋은 스킬 중에 하나예요. 뭐 풍아크가 뭐 부활러 중에 안 좋다고 하는데 사실 이 리더 스킬 때문에 상향을 막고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예, 죄송합니다만 아레나를 안 하기 때문에 리더 스킬 버리고 그냥 길드전에서도 솔직히 좀 쓰고 싶거든요. 쓰고 싶거든요. 이십사로 바꿔주고 부활 스킬을 딴 걸로 좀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몹입니다. 현재는 무료정왕이랑 뭐 불선인 상당히, 그리고 풍라클의 리메이크, 뭐 암쿵푸 상당히 많은 속리더가 나왔기 때문에 방덱에서도 거의 사라졌어요. 방덱에 넣으면, 마감 방덱에 넣으면 거의 맛집 중에 하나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풍해양도 없기 때문에 참 슬픈 몹이에요. 애매한 몹입니다. 그래도 금일까지는 좋은 점. 하지만 리메이크가 좀 필요할 것 같은 몹이긴 해요, 요즘엔. 자, 불사제 패스할게요. 시작해놓고 그냥 불사제 원이 죽으면 룬 빼서 껴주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딱히 안 써요. 두 마리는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불무희. 어, 데빌몬으로 풀 시작한 몹이고요. 데빌몬이 한때 육십 마리까지, 육십육 마리까지 쌓였을 때 그냥 죽던도 쓰고, 예, 호문 레이드도 써야겠다 해서 그냥 풀 시작 시켜준 몹입니다. 사실 죽던 고속덱을 만들려고 풀 시작해줬어요, 데빌몬으로. 룬은 폭잡쪽, 포칼 줬고요. 공치피공입니다. 저도 원래 여러분 공공공이었는데 공치피공 하면요 여러분 죽던이 거의 한 삼십 초 이상 빨라집니다. 방까기에 불무희가 진짜로 여러분 이게 요 천오백에 공육 천오백에 치피 백오십 한 삼분의 이 깎습니다. 크리 다 터지면 정말 센 몹이고요. 무로무 만들 때 뭐 비담 이 개나 불 이 개 트리플에 트리플 나오게 해준 몹이에요. 필수 몹 중에 하나고요. 근데 여러분 딱히 그거 아니시면 어, 안 키우셔도 됩니다. 뭐 호문 같은 경우도 솔직히 여러분 데빌몬 이거 뭐 열 마리 좋을 필요도 없고, 호문 같은 경우는요 그냥 더블로 돌아도 되시고 S로만 돌아도 됩니다. 크리가 좀 더 많이 들 뿐이지 시간이랑 이것까지 다 키우고 룬 줘서 딱히 트리플을 받기 위해서 노력한다? 뭐 별로 그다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랭커들처럼 투지룬을 구하는 게 아니면요.
그 다음 불구리. 불구리는 여러분 용돈 초고속 덱도 많이 쓰이고요. 시탑 하드 백 층 전용 몹 중에 하나죠. 그리고 시탑 하드 중간중간 보스 몹 구십 층, 팔십 층, 칠십 층 뭐 보스층에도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어, 암도술, 물도술의 스킬이 변화가 생겨서 요 몹과 함께 그냥 시탑 하드 그냥 일반층도 많이 쓰는 몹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키우셔도 꼭 키우셔야 하는 몹 중에 하나고요. 룬은 폭잡을 줬어요. 처음에는 신속으로 시작했다가 이제는 폭잡을 줬죠. 효적 같은 경우는 효적이 낮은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풍도술이랑 불실프가 쿨을 밀어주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잡기 위해서 딜러로만 쓰고 있습니다. 풀시작이고요. 꼭 키우셔야 되는 몹이에요. 그 다음 부룬디, 어, 계륵입니다. 제가 길드전에서 여러분 길드전을 연구하면서 불탱커가 저 없는 거 보이시죠? 그 당시 부른물도 없었어요. 어, 풀 시작이고요. 풀 시작을 해서 써보려고 했어요. 길드전에서 공대게 불탱커로서 물딜러가 많아서 사실상 써보려고 했는데 아, 개, 애매합니다. 그냥 안 키우시는 게 좋아요. 평타가 이 치확 지피라서 치확도 챙겨주면 좋아, 좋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완전 룬창고로 쓰고 있고요. 월보용으로도 못 쓰죠. 부족성이라서. 키울 때 고민하셔야 되는 몹입니다. 이건 데빌몬 아니에요. 그냥 운디 나온 걸로 시작했고요. 안 키우셔도 됩니다. 키우지 마세요. 부른데 아직은. 그 다음 불하엘. 저 길드전, 제 길드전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알겠지만 불하엘과 쌍가루다 조합 많이 쓰는 거 아시죠? 제가 발견한 조합. 방부댐 딜러고요. 삼성 중에서 방부댐 딜러인데 자기가 공증 버프랑 무적까지 갖고 있는 몹입니다. 여러분. 딜도 세고요. 평타 지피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형이고요. 삼성 몹인데 공격력 팔백칠십팔, 낮지 않은 몹이에요. 체력이 물론 육성 풀, 어, 육성 사십 렙인데 max인데 <clears throat> 체력이 육천밖에 안 된다는 점, 종이 몹이긴 한 점이 있지만 뭐 길드전에서 여러분 정말로 많이 쓰이는 몹 중에 하나입니다. 어, 요 불하엘, 뭐 불사제, 풍발 조합도 있고요. 불하엘, 쌍조커 요렇게 해서 아레나 쓰시는 분도 있고 정말 공버프까지 무궁무진한 다양한 몹이에요. 하지만 사실상 피브이피에 쓰기 때문에 적어도 피브이피의 맛을 좀 알게 되신 분들, 길드전 좀 정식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키우시면 조, 좋은 몹입니다. 제가 봤을 땐 금 이 이상 정도로 보고 있어요. 뭐 아레나에 너무 예, 제 기준이니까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브리프. 이거 같은 경우는 데빌몬으로 풀시작한 몹이에요. 저주덱의 상징이죠. 모든 조합 몹과 뽑는 몹들은 풀시작입니다. 노시작으로 쓰셔도 돼요. 노시작으로 쓰셔도 됩니다. 어차피 망각에 뭐, 망각이 뭐 시작한다고 더 좋아지는 거 아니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 많은 분들이 무리프보다 속을 일 빠르게 하셔서 망각 걸고 무리프로 원콤 내는 조합으로 많이 쓰시는데, 저는 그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사실 의지도 많고요, 여러분. 의지도 많고 그렇게 쓰는 것보다는 의지가 많으니까 차라리 상대 의지가 빠지면 쓰겠다고, 예, 속이 아예 느리고 탱커로 쓰고 있습니다. 채채, 방채채입니다, 여러분. 방채채. 폭반이고요. 체력과 방어력이 상당히 높아요. 공격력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물발 카운터 덱입니다. 유일하게 여러분 물발을 잡을 때 쓰고요. 물론 패시브 길드전 방덱에 패시브가 패시브 몹이 두 마리 이상 있을 땐 쓰는 몹 중에 하나예요. 근데 보통 저는 물발을 카운터 치기 위해서 쓰는 몹입니다. 유일하게 그냥 물발 하나만을 위해 존재하는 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절대 데빌몬 이렇게 열두 마리, 예, 열 마리 먹여가면서 키우지 마시고 그냥 그렇게, 예, 그냥 저만, 저는 물발 카운터로 썼다는 점. 물발이 폭주가 터지면 여러분 이게 무리프보다 공속이 빠르려면 적어도 속을 줘야 됩니다. 아니면 뭐 딜적으로 주던가요. 그러면 방어력이 낮기 때문에 물발 폭주한 세-, 공증 버프 받은 물발 폭주 세네 번에 죽어버려요. 저, 제 거는요, 폭주 다섯 번 터져도 안 죽습니다. 예. 열 번 터지지 이상은 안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폭주 변수가 전 싫기 때문에 길드전에서 저는 언제나 이겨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줘서 사용하는 몹 중에 하나입니다. 뭐 시탑, 시탑에서 여자 보스 패시브 없앨 때 사-, 쓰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딱히 그럴 필요가 있나 생각하는 몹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마부 쓰는 게 더 좋아요. 그 다음 불나찰. 레이드 여왕 중에 사성 여왕 중에 한 명이죠. 물콩포가 패치되기 전에는 정말 엄청난 몹이었고요. 고 기니피님이 엄청난 불나찰을 갖고 있었던 적이 있었죠. 불나찰을 널리 전파하신 분 중에 한 명이죠. 레이드에 사용하고 있고요. 저도 지금 물콩포랑 불나찰 투 공격각 딜러로 사용하고 있고, 룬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실레나랑, 실레나랑, 아, 실레나를 하기 위해서 룬을 실레나 몹들한테 몰아줬기 때문에 룬이 안 좋아요. 효자도 안 맞춰져 있고 체력도 안, 얼마 안 좋습니다. 물쿵푸랑 같이 삼 점프에 태그하는 몹이에요. 얘도 근데 룬 패치, 룬을 좀 바꿔줘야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도 데빌몬 육십육 마리일 때 한 방에 그냥 풀 시작했어요. 아쉬운 건 풀 시작하고 정말 어처구니 없게 이 주 뒤에 암나찰 영단이 열렸다는 거. 그래서 여기 들어간 데빌몬도, 어, 상당히 열 마리나 되는데 상당히 아깝습니다. 허나 여러 군데 쓰실 수 있고요. 여러분 폭잡으로 줬고, 진짜 용던부터 해서 거던도 쓰시는 분도 있고 시탑에도 쓰시는 분도 있고 정말 어디든 쓸 수 있던 아주 꿀몹이라는 점 초보분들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죽던에서 쓰고 있어요. 죽던. 레이드와 죽던. 불하르퓨 이성몹인데 정말 물가르다, 물가르다만큼 쓰는 몹이죠. 근데 하지만 확실한 건 레이드에서만큼은 이 몹을 이길 몹이 없습니다. 레이드 존엄 몹이에요. 이성인데 불구하고 레이드에서 저는 최강의 몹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상 방장을 하면 여러분 공방에서 불하르퓨 없는 분은 그냥 칼 강퇴합니다. 예, 그냥 강퇴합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좋은 몹이에요. 공가, 평타 공각에다 회불 있는 몹입니다. 폭주를, 폭반을 줬고요. 저 같은 경우 이것도 룬이, 룬을 뺐기 때문에 효저도 안, 잘 안 맞춰져 있고 속도 되게 느려요. 근데 사실 풍무희를 빼도 얘는 필수인 몹이, 몹일 정도로 레이드 오 단을 위해서, 레이드를 위해서 꼭 키우셔야 할 몹입니다. 그러니까 서머 유저분이면 꼭 키우셔야 할 몹이에요. 초보 때, 초보 때도 상당히 유용합니다. 시작도 쉽고요. 예, 공증 버프에다가 힐, 회복까지 있고, 어, 많은 분들이 쓰십니다. 정말 좋아요. 필수 몹이에요. 꼭 키우세요. 그 다음 불뱀. 요것도 불뱀 격차라고 하죠. 불뱀 격차. 저 같은 경우도 불뱀이 일 년 한 삼 개월 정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 불뱀도 뽑으려고 각소, 초보 때 각소 길드전 나온 지 얼마 안 되고 팔천 개 다 얘한테 썼었습니다. 예, 그래서 겨우 뽑았던 몹이고 뽑자마자 새벽에 속, 굉음을 질렀던 소, 예, 기억이 있네요. 룬은 폭반을 줬고요. 예, 제 길드전 방덱에도 쓰고 있고 용던 초고속덱 그리고 영던 덱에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탑 하드 필수 몹 중에 하나죠. 있으면 정말 쉽게 깹니다. 요즘엔 마부 때문에 뭐 딱히 없다고 하셔도 되지만 취약 백 일 꼭 맞춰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치피, 공격력, 공, 뭐 체력, 속까지 어느 정도 맞춰줬습니다. 용돈 고수덱에 쓰이고요. 불뱀도 두 마리예요. 두 마리인 이유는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풀시작에 뭐 길드전 방덱까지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불인우. 진짜 아주 옛날에 화산 하드기사, 초고속 화산 하드기사로 인기가 많았던 몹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당시엔 키운 적이 없었고, 어, 풀시작에 왜 키웠냐면 여러분 죽던 덱에 쓰고 있어요. 불구미 리더로, 불구미 같은 경우는 불속성인데, 어, 불속성 공사십 리더죠. 그렇기 때문에 불속성 다섯 마리로 통일시켜서 반각 겸 협공으로 쓰고 있던 몹이었어요. 죽던 덱. 현재 저거 실레나를 하느냐고 죽던 폭주랑 뭐 다 빼가지고 폭주를 다른 몹에 몰아줬기 때문에 폭반으로 원래 끼고 있었고요. 다시 이제 실레나가 끝났기 때문에 다시 룬을 줘서 죽던을 갈 예정입니다.
불페어리, 어, 키우지 마세요. 풀 시작으로 여러분 슬로우가 있어서 죽던 덱에 쓰려고 키웠는데 어, 정말 별로입니다. 어, 생각보다 괜찮긴 한데요. 얘를 뺏겼을 때 이 삼스, 와, 아군 전체 공속을 이 턴 낮춰가지고, 어, 전복을 많이 일으켰어요. 그래서 제가 빼버렸습니다. 사실상, 예, 불구미가 없었을 때 쓰던 몹인데 불구미 나오고 아예 빼버렸어요. 키우지 마세요 여러분. 별로 안 좋습니다. 월보로도 못 써요. 그 다음 뭐 불브라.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서머 비제이 제일 유명하신 심양홍님께서, 예, 선턴잡이로 쓰고 있는 몹 중에 하나죠. 요즘에 뭐 아모루스 뜨고 있을 때 아모루스나 뭐 그렇죠. 아모루스 뜨고 있을 때, 예, 요게 약간 좀 상용한 몹인데 저 같은 경우는 룬이 없어서 못 씁니다. 풀 시작해서, 어, 사실상 풍곰이랑 쓰려고 원래 키웠어요. 풀 시작해서. 이게 불속성이기 때문에 풍곰한테 어그로가 못 끌리죠. 불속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체리더예요. 요게 무려 최 이십오 퍼센트 리더입니다. 그리고 풍곰이 싫어하는 뭐 기절 같은 게 면역으로 막아주고요. 근데 룬이 없어서 못 쓰는 슬픈 몹 중에 하나입니다. 룬만 있다면, 사실상 거던에서 룬만 있다면 정말 전략적으로 쓸 수 있는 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리사 불 에이전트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풍 에이전트 정도는 돈 못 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이 안 돼 있었으나 데빌몬으로, 물론 그때 육십육 마리일 때 한 방에 시작했습니다. 데빌몬 열한 마리 들어가 있고요. 헌데, 어, 데빌몬 는 거 후회 안 하는 몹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레이드에서 풍운디와 달라요. 전복률도 상당히 아군 쿨을 줄여주기, 줄여주기 때문에 이 공격 명령으로 전복률도 낮춰주고요. 공격각 있는 물쿵푸 불나찰과 정말 상당히 잘 어울리는 몹입니다. 시작 같은 경우는 전혀 후회 안 하고 있고요. 예, 원래 룬이 상당히 괜찮았는데 뭐 공, 공속 플러스 백이십 이상이었는데 이것도 실레나 하면서 무릉묘 룬을 줘버렸기 때문에 룬을 많이 뺐어요. 근데 상당히 좋은 몹이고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레이드 어시스트 기여도 뻥튀기 퀸입니다. 예, 기여도 거의 뻥튀기 퀸이에요. 정말 좋은 몹이고요. 나오시면 풍운디 말고 나오시면 바로 그냥 키우러시라는 몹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몹이죠. 불구미. 리더 스킬이 불속성 공격력 사십 퍼센트 증가시키는 몹이고요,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어, 죽던 덱 리더로 쓰고 있어요. 시작이 안 돼 있거든요, 여러분. 근데 시작이 안 된 몹 중에서 유일하게 쿨이, 뭐, 이슨 어차피 안 쓰니까요. 쿨이, 쿨감이 필요 없는 몹입니다. 그래서 사용하는데, 어, 사실상 저는 여러분 이거 실레나에서도 원래 쓰려고 했어요. 비떼님은 실레나 공덱에 쓰신다고 했는데 어, 수면이 있기 때문에 실레나에서 좋죠. 하지만 저는 풀시작이 아니면 실레나 같이 피브이피엔 쓰지 않는다는 점, 허나 길드전 공덱에는 가끔 쓴다는 점 여러분. 그리고 좋은 몹이고요. 낙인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예, 좋은 몹이고 딜이 잘 나옵니다. 시작도 안 되는데 불구하고 이 낙인 딜이 거의 죽던에서 한 절반 정도 피를 깎아요. 예, 말, 얘도 좀 특이한 몹이죠. 나오시면 죽던 덱으로 쓰실 수 있고, 어, 또다시 쓰려고 하면 저기 호문 만드실 때 풍 이개 레이드에서 쓰실 수 있고요. 또 다다니트인 암 이개 레이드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허나 저는 안 썼어요. 그 다음 불레파. 어, 풀시작이고요 여러분. 불레파는 여러분 다들 아실 겁니다. 길드전에서도 쓸 수 있고요. 정말 특수한 몹 중에 하나죠. 피가 나빠질수록 공격력이 세지는 몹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채 치피채를 줬고요. 룬작이 상당히 괜찮아요. 저는 상당히 만족하는 봅니다. 공속 오십에 체력 만 팔천이고요. 무려 이 점 몇이 넘어요. 그리고 방어력과 공격력 챙겨줬어요. 치, 치확은 칠십 맞춰줬고요. 또 자기가 치약 버프가 있기 때문에 예, 자기 자신이 치약 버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치약 칠십 맞춰준 치약 백이고요. 실레나에서 상대방이 풍신수, 풍호공, 물발 같은 거 꺼내면 여러분 어, 꺼내셔도 상당히 좋은 몹입니다. 예, 이거 못 죽여서 역전당해요. 상대방이 이거를 못 죽여서. 예, 그 정도로 정말 좋은 몹이고요. 길드전에서 상당하게 재밌게 쓸 수 있고요. 불안우, 시, 그러니까 실드몹과 쓰면 정말 좋은 버티기 몹, 물대나와 쓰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현재는 길드전에서 가끔 재미로 쓰고 있고요. 암 이개 레이드와 빛 이개 레이드 호문 만들 때 전열몹 중에 하나였습니다. 정말 잘 버텨요. 탱커로 잘 버티면서 딜까지 넣기 때문에 트리플을 받기 위한 필수 몹 중에 하나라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이 서민이라면요, 저처럼. 그 다음 불웅묘 무사. 아, 웅묘는 시작이 너무 많이 필요한 몹 중에 하나죠. 무려 여섯 개, 두 개, 여덟 개, 열세 개. 저, 저주덱이, 저주몹이, 저주덱이기 때문에 레이드 오 단을 가기 위해서 당연히 바로 그 육십육 마리일 때 풀시작 같이 해준 몹이에요. 그때 한 다섯 마리 연속으로 풀, 가-, 함께 풀시작했죠? 레이드에서 여러분 풀시작하면 진짜로 그 레이드 팟에 기여하는 몹입니다. 희생하는 몹이에요. 그 레이드 팟에 풀시작 부르면은요, 전목률을 아주 확 낮춰주는 몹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로요. 효적까지 챙겨주시면요. 정말로 좋은 몹이고요. 어, 시작을 안 하고 쓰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 시작을 안 하고 쓰시는 분들은 어, 그냥 리더, 리더, 방 리더 효과 정도뿐이지 거의 사실상 레이드 기여는 못한다 보시면 돼요. 웅묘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예, 시작부터 시작입니다.
룬은 폭수 줬고요. 레이드에서 쓰고 있고 길드전에서 가끔 쓰고 있고요. 아, 그리고 죽던에서도 쓰고 있어요. 죽던. 죽던에서 쓰고 있는 몹이에요. 죽던의 안전성 올려주죠. 그 다음 불 오컬. 어, 예, 형변 당연히 했고요. 어, 풀시작입니다. 평타까지 풀시작이에요. 요 같은 경우는 풀시작 안하고 쓰시는, 뭐, 하상 기사로 쓰시는 분이 많은데, 예, 저주덱은 여러분, 뭐, 시작 가리지 않습니다. 오상 나오면 무조건 저 풀시작 해줘요. 룬도 신잡으로 줬는데, 이 정도 룬이면 저는, 어, 불오컬을 갖고 계신 분 중에서 룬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천팔백에 속 육십팔에 치피 백육십. 근데 여러분, 경, 명심하실 건, 이 룬으로도 제가 명작이랑 명작 풀이죠. 이 룬으로도 화산 헬 보스방 보스가 원콤이 안 나요. 예, 어처구니 없죠. 별로 안 좋아요. 뭐 불광역 딜러 중에 이 위라고 하지만 어, 솔직하게 말해서 불드랑 격차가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아, 죄송합니다. 너무너무 심한 몹 중에 하나입니다. 예, 너무 심해요. 뭐 아레나에 쓰신다는 한 분인데 물의 적 빗나가면 여러분 그냥 끝난다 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거의 안 써요. 어, 헬기사도 무로문한테 속도 개발려서 어, 지금 현재 그냥 영던 고속deck이랑 시탑 하드 고속deck에만 쓰고 있습니다. 그래도 룬은 뺄 수 없어요. 이쁘긴 이쁘죠. 외모에 가려서 상향이 안 되는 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컬트 룬은요, 전부. 그 다음 불, 불프랑켄. 길드전을 사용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치확도 낮고 방어력도 낮고 치피도 낮기 때문에 사실상 많이 쓰지 않습니다. 요 정도 룬으로 한 일 점 칠, 최대 일 점 칠 정도 뜨고요. 일 점 육오 이상 그 정도 뜨고 있어요. 근데 사실상 뭐 별로 그렇게 딱히 많이는 안 씁니다. 요즘에 브라크, 브라크나 뭐 풍운모 같은 경우도 되게 피가 많기 때문에 제 룬으로는 거의 못 쓴다 보시면 돼요. 요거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키우시, 좋다고 무작정 키우시지 말고, 어, 언젠가, 예, 어느 정도 길드전에 이제 재미를 붙이셨고, 길드전에 이제 좀 더 잘 쓰시겠다, 룬이 있다! 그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불아누비스. 제가 실레나에서 쓰려고 키운 히든카드 몹 중에 하나죠. 제 실레나 영상에서 이걸로 승리한 경우도 있어요. 당연히 저는 풀 시작이고요. 룬은 대부분 뭐 흡혈을 주라 하시는데 저는 그냥, 어, 반격과 파괴룬을 줬습니다. 어, 길드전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레나 타워가 없고 길드전 같은 경우는 지속싸움이 오래 하기 때문에 파괴룬에 좋아요. 길드전에 쓰려고 키웠고요. 실레나에서는, 어, 최대 체력이 파괴되기 때문에 그다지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반격과 파괴를 줘서 여러분 길드전에서 뭐 재미로 쓰고 있습니다. 이 뭐 풍곰이나 불네파처럼 자신의 피가 닳았을 때 쉴드를 줘서 죽지 않게 한 다음에 효과를 극대화로 끌어내는 몹 중에 하나예요. 불아누비스랑 같이. 요즘에는 요 상향을 먹어서 길드전 속리더가 돼버렸죠. 원래 물의 적밖에 없었는데 보급 몹으로 많은 분들이 그래서 요 불아누비스, 무리프, 예, 풍무희, 방덱 생각보다 많이 보이죠. 속리더라서. 저 같은 경우는 취약을 포기하고 보이시죠? 체력 거의 사만, 방어력 플러스 구백입니다. 그리고 공격 속도도 거의 백이에요. 요렇게 해서 쓰고 있어요. 흡혈은 사실상 저는 이스의 흡혈이 있기, 있기 때문에 저는 흡혈보다도 차라리 이렇게 그냥 방어력도 챙겨줘서 탱키하게 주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몹이고요. 불뱀 두 마리 키운 이유는요, 여러분 이거는 이유가 있어요. 이건 뭐 길드전에 쓴다기보다는 용던 초호색 덱에선 여러분 불뱀은 무조건 아군의 딜러들 턴 제일 마지막에 와야 됩니다. 아군 딜러를 한번 딜을 쏟아 붓고 나서 물의 적과 그 다음에 스킬 쿨을 다시 돌리기 위해서 턴을 다시 받기 위해서 물배, 불뱀을 뒤로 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아, 여러분 이 컴투스, 악랄한 컴투스가 영던 몹들의 공속을 대부분 한 이백 이상으로 줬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영던에서 선턴을 못 잡아요. 그래서 영던이 전복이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한 마리 더 키웠던 몹입니다. 예. 근데 지금은 얘 속을 많이 끌어올려서 그냥 영던에서도 이걸로 쓰고 있어요. 사실상 눈이 없어서 그냥 놀고 있는 몹입니다. 예. 불하그. 어, 사실상 가속 스킬이 있기 때문에 삼성 삼속이고요. 약화 효과 제거 둘, 요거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기절까지도 제거합니다. 약화 효과 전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상당히 많은 분은 아니고요. 몇몇 전략가 분들이 쓰고 계신 몹인데, 저는 사실상 룬이 없기 때문에, 주력으로 룬이 없기 때문에 안 쓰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상 별로 무섭지도 않습니다. 실내에서 만나기도 해도 애매한 몹입니다. 그렇지만 물론 물가루다처럼 이 가속, 이 턴 공속 증가에 가속이 있기 때문에 어, 속 증가기 때문에 여러분 뭐 무리프랑 써주셔도 되고요. 그냥 다른 몹들과 예, 쓰셔도 무난한 몹이라고 생각합니다. 힐도 있고요. 약간 가루다 비슷한 몹이죠. 마지막, 불속성 마지막 몹이죠. 불마검. 어, 최근에 상향이 되고 어, 저희 길드원들 중에서는 어, 레이드 오 단에 쓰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저 깜짝 놀란 게 레이드 오 단에 어, 레이드 오 단에 거의 완탑이죠. 물쿵푸만큼 딜을 넣습니다. 이 아이가. 예, 풀시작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레이드 말고 브리게 있죠. 호문 만들 때 쓰는 브리게의 트리플 덱, 물키가 없기 때문에 이 광역딜, 트리플 덱, 포자 제거용으로 썼었습니다. 트리플 덱 중에 하나고요. 어, 정말 그 당시엔 룬을 몰아줘서 트리플의 핵심 멤버 중 하나예요. 그 영상이 궁금하시면 제 유튜브 채널에 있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예, 그 당시 썼던 몹이고요. 지금은 잘 쓰지 않아요. 뭐 힉스님 같은 경우는 여러, 여러분들이 뭐 풍신수 원콤 내기 위해서 쓰신다, 단일 덱, 전공deck으로 쓰신다 하는데, 저 같은 경우 여러분 룬 거지기 때문에 현재는 룬을 빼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어, 사실상 제가 이제 그 레이드 오 단 몹들의 공속이, 예, 서포터들 공속이 백십 정도 이상이면 꼭 이 아이도 한번 써보고 싶어요. 불나차를 빼고 극딜로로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그 당시에는 룬, 룬이 괜찮아서 제가 아마 어, 제 배대 지워졌네요. 제가 지웠죠. 맞아. 룬 빼고 제가 지웠습니다. 매너있게. 예, 고맵이고요. 불마검 현재는 많은 분들이 꽤 쓰고 있습니다. 어디서 쓰시냐면 죽단에서도 쓰고 있고요. 어, 나쁘지 않은 몹이 됐어요. 이제는. 예, 딜 정말 셉니다. 예, 요렇게 해서 저렇게 영상, 예, 오늘 불속성 몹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보셨죠? 자기 수준과 자기의 룬작과 자기의 판단하에, 자기의 조합과 판단하셔서 키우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불하그 잘 안 써요. 예. 자, 오늘 여기까지. 다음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